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베라체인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이 베라체인 코인 좀처럼 쉽게 좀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기사를 하나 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5월 암호화폐 시장 알트코인 시즌 시작될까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기사 내용을 좀 보시면요. 좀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감소하고 알트코인의 상승이 두드러지면서 2025년 5월에는 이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비인크립토에 따르면 5월 9일 기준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은 65%에서 63.89%로 하락을 하며 이와 동시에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그다음에 이 에이다 등의 주요 알트코인들이 6% 이상의 상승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하락이 될수록 알트코인은 어떻게 된다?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어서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달러를 넘어선 이후 비트코인 지배력은 급격히 하락을 했습니다. 이 변화는 알트코인들에 대한 자금 이동을 촉발을 시켰고 특히 이더리움은요, 최근 13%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비율이 2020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에서 반등을 하면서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코인 마켓캡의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요, 최근 23에서 36으로 상승을 하면서 중립적인 구간에 도달을 했습니다. 자, 이 지수는 비트코인 시즌과 알트코인 시즌을 구분하는 중요한 지표로 75 이상일 경우 공식적으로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이 된다라고 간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수는 이 중립 구간에 속하지만 4월 말에 12까지 떨어진 지수에서 이 급격한 반등은 알트코인 시즌이 임박했음을 시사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의 지배력 감소와 알트코인의 상승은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을 예고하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이번 변화는 시장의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며 2025년 5월 달은 알트코인 시즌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베라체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사들, 그런 뭔가 이 트레이더들의 피드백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상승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이 지금 나오지를 않고 있다라는 거는요, 바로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요 기관에서 곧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베라체인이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밑으로는요, 내려올 수가 없어요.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약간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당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이 화면을 한번 보실게요. 자, JP모건 사이트인데 제가 8년을 근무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아직도 보고서 이거 사용료 내고 계속 받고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보시면, 자, 쭉쭉 내려보시면 여기 베라체인 보이시죠? 지금 베라체인에 대해서 보고서가 발간이 됐어요. 그래서 이 보고서를 눌러보면, 자, 당연히 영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제가 복사를 해서 그대로 번역을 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오른쪽에 이렇게 번역한 내용이고요. 제가 중요한 부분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라체인 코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상당한 자본을 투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관 자금의 유입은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가격을 상승시킨다고 해요. 자, 그리고 1번 기관의 참여. 자, 누가 참여를 합니까? 블랙록과 JP모건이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요, 이 자산 운용 규모가요, 경단이에요. 경단위. 몇십 조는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4번 다가오는 투자 급증. 앞서 언급했듯이 대규모 자본 배치가 예상이 된다. 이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할 뿐만이 아니고 이 투자자들에게 낙관적인 시장 심리를 강화시켜줄 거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보고서에서 나온 이 내용이 상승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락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제가 이것까지 해석할 필요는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베라체인 이 코인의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기관에서 투자가 시작이 될 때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릴 거니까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대규모 투자가 시작이 되기 전에 다시 한번 이 보고서가 발간이 됩니다. 어떠한 식으로 발간이 되냐? 자, 홈페이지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이 JP모건 사이트에 이렇게 코인들이 기재가 됩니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올라오는 코인들은요, 이렇게 지금 현재 보고서 검토가 다 끝난 것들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코인 하면은 요 비트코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보고서가 발간이 됐어요. 그래서 눌러서 보시면요. 자, 여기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이 뭐냐면 좀 더 크게 해서 볼게요. 자, 요 정도. 자, 요 부분이요. 날짜 부분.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할 거다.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했을 때 차트는 이렇게 형성이 될 거다. 미리 보고서에 나와 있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개인이 기관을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비트코인이 이 보고서처럼 움직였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비트코인 이거 좀 작게 해서 볼게요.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른쪽이 보고서, 왼쪽이 지금 현재 코인의 차트, 비트코인 차트. 어때요, 여러분들? 모양만 보세요. 모양만. 모양이 똑같죠? 99%라고 말씀드려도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고서 이대로 투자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림 설정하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보고서가 나오면 저랑 같이 수익을 봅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고, 자, 홈페이지 다시 돌아가서 여기 밑에 요 아더코인 보이시죠? 아더코인도 마찬가지로 보고서가 발간이 됐습니다. 아더코인 투자 계획의 검토가 끝난 보고서 발간이 되고 제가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자, 보시면 차트가 이렇게 나오죠. 어떤가요? 말씀드릴 필요 있나요? 지금 기관에서 미리 방향을 정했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아더코인이 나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빗썸 들어가서 차트 모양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이 보고서, 그리고 이 왼쪽이 현재 차트. 모양을 보세요. 모양. 똑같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거 차트 설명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아니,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 아니냐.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파는 거. 아니죠. 저는 이 보고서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라. 다 나와 있어요. 다. 요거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에 나온 그대로 투자를 했을 뿐인 겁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고 여러분들께서도 큰 수익 보셔서 외식도 하고 여행도 다녀오셨잖아요. 가족분들과. 제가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뿐만 아니고 저도 투자를 합니다. 이 보고서를 제가 왜 돈을 주고 계속 받냐? 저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 아더코인 얼마를 투자했냐면 3천만 원 투자했어요. 3천만 원.
이게 최대예요. 이게 이 기관 프로그램 사용 조건인데 뭐 그래도 어떤가요? 손실보단 낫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 아더코인 하나로 제 자본 자체가 1억이 됐어요. 지금 현재. 장이 어렵다 어렵다 여러분들 무시하세요. 전부 핑계입니다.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곡소리 내봐야 좋을 게 뭐가 있나요? 건강만 해치지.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240%, 7,100만 원 수익 받잖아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거 아더코인 차트 설명드리면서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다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있죠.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뭐라고 보내드렸어요? 일주일만 가지고 계셔라. 거래소는 빗썸이고 요거 아더코인 매수해서 제가 매수가 68원, 목표가 230원 말씀드렸잖아요. JP모건하고 블랙록에서 대규모 투자 검토가 끝났다. 겁먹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도 만약에 팔고 싶으면 최소 150%는 넘기고 팔아라. 강조해드렸잖아요. 저 또한 매수했고 수익 봤어요. 그리고 제가 매주 인증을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기관의 보고서 그대로 투자가 시작된 코인들로만 사고 팔아도요, 매주 수익입니다. 매주. 그래서 뭐 업비트라든지 빗썸 같은 거 보면 요 왼쪽에 이렇게 맨날 뭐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 올라오잖아요. 볼 필요가 없어요. 이거 관심 끄세요, 여러분들. 이미 다 오른 거 사서 뭐 하시려고요? 이거 다 오른 거 사면 건강만 버려요. 지금은요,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가 시작된 코인만 매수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 코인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로 나오는 거예요. 남들보다 좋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서 남들이 살 때 팔아야 수익을 보죠. 뒤늦게 이런 거 따라 들어가잖아요. 다 그냥 물리고 손실이에요. 다 파란 색깔 이렇게 됩니다. 수익을 진짜 운 좋게 봐도요, 10% 이내로 봐요. 이게 진짜 얼마나 스트레스만 받는 수익입니까? 아직도 여러분들께서 손실로 힘들어하시고 다른 전문가들 도움을 받아도 별 소용도 없고 그러한 상황이라면요, 지금 도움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투자가 확정된 코인이 나오면 매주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이참에 경험을 해보세요. 그래서 안내 받으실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서는요, 제 개인 번호 꼭 저장을 해두시고, 자, 010-6344-5857 이쪽으로 숫자 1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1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주 기관에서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정보 보내드릴 거예요. 대신에 이 욕심 들고 오지 마세요. 욕심이 없으셔야 됩니다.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분들만 문자 메시지에 1번 적어서 바로 보내주세요. 왜 바로 보내야 되냐? 자, 지금 현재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현재 문자 전송 예정이에요. 이미 보고서에서는 500% 이상 상승이 나올 거다. 그리고 기관에서도 방향을 잡았어요. 그래서 이 코인 정보 빠르게 받아가셔서 가족분들과 외식도 하시고 여행도 다녀오세요. 그래야 저도 힘이 납니다. 욕심 없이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시청자 여러분들, 이 코인 안내 당연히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여기에 문자 메시지에 숫자 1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셔서 이 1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되고 1억이 되고 5억이 되는 이 꿈을 꾸시는 분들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긍정 가득한 마음으로 희망찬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